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그 약속 야로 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엘리사가 내려서 집, 집 안에서 한번 한번 이리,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를 하고 눈을 뜨는지라. 함께 보겠습니다. 여인이 들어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자 매일 성경 본문의 뒷부분의 내용과 이어지는데요. 어, 어제자, 내, 어제자의 내용을 사실 금요기도회 때 살펴보았는데 어, 금요기도회 때 살펴보지 않은 그 이제 어제자 본문의 그 뒷부분의 내용의, 내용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어, 사 장 팔 절부터 어, 수넴 여인이라고 하는 여인이 한, 한 명이 등장을 하는데요. 엘리사가 수넴 여인과 만난 그 스토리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그녀는 어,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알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극진히 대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 그, 그녀에게는 안타까운 사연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어, 자녀가 없다는 사실이었죠. 어, 그녀의 남편은 나이가 많아서 이 부부 관계로 자연스럽게, 어, 자연적으로 아이를 갖는 것은 어, 그 두 사람의 관계 속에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들은 엘리사는 자신을, 자신을 극진히 대접하여 준 것에 대한 감사함을 담, 담아서 그녀에게 태문이 열릴 것을 선포하였는데요. 정작 여인은 어, 그 선포에 대해서 어, 정말 어, 되나? 되려나? 어, 약간 반신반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엘리사의 그 선포가 어, 그 이듬해, 어, 그 선포를 한 이후 그 이듬해 바로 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 기적적으로 얻게 된 아들이니 어, 부, 부부에게, 그 두 사람에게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어, 두말하면, 두말하면 입 아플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귀한 존재로 아들이 무럭무럭 자라났는데요. 그 아들이 그렇게 어느 정도 자란 이후에 어, 얼마, 얼마나 흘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흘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들, 아이가 이렇게 자라서 자기 의사 표현을 하고 어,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것으로 보아 최소한 그래도 한, 한 십여 년은 지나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추측을 해보는데, 어, 그 아들이 하루는 아버지에게 어, 머리가 아프다라고 합니다. 음, 아버지는 종에게 그 아이를 어머니에게 데려가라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는데요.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어, 아이는 어머니 품에 안긴 채로 그렇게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고 맙니다. 어, 참 어, 당황스럽고도 참 이게 무슨 일인가라고 황당한 감정이 드는 순간인데, 어, 이 아이가 무슨 병으로 이리도 갑자기 죽게 되어지, 되었는지에 대해서 성경에 대한 성, 이, 이것에 대한 성경의 언급은 뭐 무슨 병 때문에라고 특별히 언급을 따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 중요한 사실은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그 아이가 허망하게, 어, 아주 허망하게 죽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현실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어, 저도 아이를 키워보니까, 어, 그냥 아이가 없을, 없었을 때는 아, 그래 참, 참 황당하다, 참 무슨 일이냐 이게 라고 이 정도의 이제 그냥 그 수준이었다면 막상 이제 아이가 생기니 와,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좀 그 말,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이 감정의 이 것들이 확 이게 본문을 보면서 이게 오, 오, 감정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얼마나 이 부모의 마음이 상심이 크겠습니까? 어, 이 상황에서 여인은 어, 곧장 엘리, 엘리사에게 나아갑니다. 어, 당시 엘리사는 갈멜산에 있었는데요. 먼 발치에서 수넴 여인이 자신에게로 오는 것을 보고 엘리사는, 엘리사가 그의 종 게하시, 게하시라고 하는 종이 있습니다. 그 게하시에게 지시를 합니다. 어, 수넴 여인을 네가 좀 대신 맞으라고 말이죠. 어, 당시에 엘리사의 그 어떤 태도를 보면 어, 수넴 여인에 대해서 좀 관계가 있었지만 어, 수년간의 그 관계가 있었지만 뭐 엘리사가 바빴든지 아니면 좀 어떤 사, 사정이 있어서 아니면 혹은 아 좀 어, 어, 아, 내, 내가 굳이 저, 저 여인 지금 상대해야 하나라고 하는 약간 그런 약간 그런 복합 그런 그런 알 수 없는 이유로 좀 수, 수넴 여인을 좀 일단은 멀리하는 모습들 보입니다. 어, 엘리사는 여인의 안타까운 사정에 대해서 모른 채 어, 그렇게 종에게 대신 좀 맞이하라라고 일단은 이제 거리를 좀 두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녀는 이제 정작 그녀는 평안하냐고 묻는 그 게하시의 물음에 짤막하게 어, 평안하다라고 그렇게 대답하고는 어, 엘리사의 곁으로 다가가서 엘리사의 발을 붙잡고 늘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어, 그에게 그 엘리사에게 여인이 자식을 비통한 그 엄마의 마음을, 그 심경을 온몸으로 그렇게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어, 그제서야 상황의 심각성에 대해서 인지한 엘리야는, 엘리사는 우선 자신의 사환이었던 그 방금 그렇게 그 대신 여인을 맞았던 그 게하시를 먼저 아이에게 파견합니다.
그가, 그가 게하시에게 지시한 것은요, 얼굴에, 그 아이의 얼굴에 지팡이를 놓으라는 것이었죠. 어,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아이에게 가는 동안 허리를 묶고 내 지팡이, 어, 엘리사의 지팡이입니다. 엘리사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서 어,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고 안부를 묻는 말에도 대답하지 말고 곧장 아이에게 가서 얼굴에 그 지팡이를 놓으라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요. 최대한 빨리 아무것도 아무것도 중간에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그 아이에게 가는 것만 집중해서 빨리 그 아이에게 가서 그렇게 지팡이를 놓아라 라고 그의, 그의 숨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 넣어 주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여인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엘리사가 일단 일 차적인 조치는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지금 엘리사, 엘리사에게 어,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어, 엘리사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어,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간절히 매달릴 때 했던 말을 그대로 말한 겁니다. 어, 이 장에 보면, 어, 열왕기 하 이 장에 보면 엘리사가 아직 하늘에 승천하기 전에, 어, 하늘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어, 엘리사가 이제 승-, 승천할 날이 이제 가까워지고 있을 때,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그렇게, 어, 그 제자들을 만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 상황 속에서 엘리사, 엘, 엘리야는, 어, 나, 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니 나 혼자 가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때 엘리사의 태도, 그 제자였던 엘리사의 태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무조건 당신이 가시는 곳에 내가 같이 가서 같이 있어야 합니다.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태도였습니다. 어, 그 말을 그, 그 엘리사, 그, 그 당시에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했던 그 말을 지금, 어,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엘리, 그 엘리사는 그 수넴 여인의 그 말을 듣고는 그때를 생생하게 떠올렸고요. 아, 여인을 그제서야 따라가서 그렇게 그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어, 게하시는 먼저 도착해서 아이의 얼굴에 지팡이를 놓았지만 숨쉬는 소리도 없고 불러보아도 여전히 듣지 못할 뿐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이에 엘리사를 맞으면서 엘리사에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가 깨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엘리사가 이제 들어갑니다. 아이는 자기 옥상에 그 자기 침상에 눕혀져 있었는데요. 어, 아이의 어미가, 어머니가 혹시나 하고 선지자의 그 침상에 눕혀놓은 것이었습니다. 엘리사의 침상이었습니다. 엘리사, 엘리사가 그 집에 머물 때 썼던 그 침상이죠. 그 침상에 이제 혹시나 눕혀놓으면, 아, 여기가 선지자가 자, 그 잠, 잠을 자던 그 자리니까 능력이, 어, 그, 그 능력이 임해서 혹시나 깰, 깰지 모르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침상에 눕혀져 있는 아이를 보고 엘리사가 방문을 닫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어, 그리고 아이의 식어버린 몸 위에 올라가서 자기 입을 그의 입에, 그리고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이렇게 딱 이렇게 대고는, 맞대고는 어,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 몸을 바짝 이렇게 엎드렸습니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그대로 엎드린 것이죠. 그 몸 그대로 엎드린 겁니다. 어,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어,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놀랍게도 아이의 몸이 점점 따뜻하게 되어졌고요. 어, 일곱 번 재채기를 하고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어, 엘리사에게 가득한 그 성령의 능력이 아이의 몸을 다시 살리게 된 것이죠. 그제서야 어, 지팡이로는 아무 해결점이 해결이 되지 않았지만 엘리사가 직접 그 아이의 몸, 몸에다가 손을 대고 직접 이렇게 바짝 엎드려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니까 그렇게 성령의 능력이 임한 것입니다. 어, 아이를 처음 얻을 때는 믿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극진히 섬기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기쁨으로 대접했던 그 수넴 여인 아닙니까? 어, 이제 아이가 살아나 두 번째로 얻을 때 끈기 있게 간청하고 매달림으로써 자신의 믿음을 입증했고, 또 누구도 믿기 어려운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일을 그렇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 모두가 사실 엘리사가 능력을 행했지만 어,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이죠. 어, 엘리사가 수넴 여인을 불러서 어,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어, 여인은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어, 엎드려서 절하고 아들을 안고 이제 이렇게 나가는 모습들로 이제 어, 마지막 모습이 보이기, 보입니다. 어, 이 말씀을 정리해 보면요, 엘리사가 아이를 살리는 과정에서 처음 보였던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사환 그 게하시에게 어, 자신의 지팡이를 이렇게 주어서 그렇게 그 지팡이로 아이를 살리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지팡이로 지팡이를 사용하는 것이 어, 능력이 능력이 행해지는 그런 그 방법이 됩니까? 그것이 맞습니까? 그 방법이 탁월한 방법이 맞습니까? 어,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 지팡이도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로 사용되어진 것이지 지팡이 자체가 어떤 어, 능력을 갖고 있어서 어, 막 뭐 도깨비 방망이가 되어서 누가 휘두, 누가 휘둘러서 누가 휘둘러도 막 이렇게 막 능력이 나타나고 뭐 이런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지파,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능력을 주셔서 엘리사가 그 능력을 그 지팡이로 행할 수 있었던 것이지 지팡이 자체의 능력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말이죠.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 엘리사를 주장하셔서 죽은 아이를 살려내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능력을 보이시는 것이죠. 어, 그 능하신 팔로 당신의 백성인 우리를 모두 안으시고 돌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전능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 기쁨의 찬양 올려드리는 이 주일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수넴 여인과 게하시의 상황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여인에게 어, 불가능한 태의 문이 열렸는데 그 열린 태의 문 가운데 또 너무나도 황당하게 아이가 갑작스럽게 죽어버린 상황을 맞이했던 그 수넴 여인의 비통한 심정까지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어, 그렇게 온 마음이 무너져서 그렇게 엎드리는 그 수넴 여인을 향해서 엘리사가 맨 처음에 보였던 행동, 어, 자신의 지팡이를 그 종, 종에게 보내서 그렇게 어, 그, 아, 그 아이를 살려내려고 했던 그 방법이었는데 그 방법이 능력에, 능, 능력을 할 수 없었던 사실에 대해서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것이 능력을 할 수 없었던 사실, 능력을 행할 수 없었던 사실, 그것이 그 지팡이가 능력의 근원이 아니었기 때문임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근원 오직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고 그 능력의 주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그 능하신 팔로 우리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며 그 돌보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입니다. 이 주일에 어, 아침부터 어, 저녁까지 온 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의 시간들로 다 채워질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이 주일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까지도 어, 날마다 매 순간이 우리 모두에게 어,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순간으로 그렇게 올려드려지기를 어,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